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여기 전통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원주용이라고 합니다. 뭐 가장 기초적으로 몽학 교재인 뭐 동몽선습, 추구, 뭐 기타 명심보감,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원문으로 있는 고사성어, 또 한문 독해 기본 패턴 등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기억에 남지만 그래도 작년에 그 증조 할아버지가 남겨주신 한문을 본인이 직접 한번 번역해 보시겠다고 변호사 출신이셨는데 1년 정도 공부하시고 아직 뭐 번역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같이 저하고 그 증조 할아버지 문집을 번역하고 계신데 상당히 실력이 많이 좋아지셔서 지금도 만나고는 있지만 기억에 많이 남는 분입니다. 주로 제가 지도했던 부분이 기초 과목이라 한문 문법하고 요즘 하고 있는 한문 기본 패턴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마 그런 그 기본을 한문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만들어진 교재고, 또 그걸 강의를 했는데 아마 학생들이 볼 때도 한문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 것들에 관심이 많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한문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기본적인 한문의 어떤 형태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모든 언어가 다 그렇듯이 그 기본 형태를 알고 언어를 접근하면 언어를 접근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본 패턴이라는 건 사서, 그러니까 대학 논어 맹자 중용과 몽학 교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들을 중심으로 패턴을 정리해 둔 책이 한문 독해 기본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문 공부의 전통적 방법은 모든 내용들을 다 암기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도 거의 대부분 한문 공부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도 일선에서 그렇게 지도하고 있는 곳도 많아요. 물론 이제 한문을 사서삼경을 비롯해서 많은 어떤 한문 문장을 외우고 있다면 뭐 굳이 한문에 대한 패턴 공부를 하지 않아도 저절로 거기에서 패턴 형태가 형성이 될 테니까 공부하지 않아도 되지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 그 많은 양을 다 암기하기도 어렵고, 또 그 암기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예전에는 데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다 암기를 해야 되지만 지금은 검색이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굳이 무리해 가면서까지 다 외우지 않아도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현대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에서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패턴을 학습을 하면 얻을 수 있는 효과라는 게 외우지 않고도 한문 문장을 쉽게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장을 보고 이걸 현대적으로 해석할 때 그러니까 현대인의 눈을 가지고 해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그 해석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적인 방법이라면 거기에 나와 있는 패턴을 반복적으로 보면서 그 패턴이 몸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다면 그 패턴에서 변형되어 있는 패턴들도 조금 더 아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독해 패턴에 나와 있는 그 기본 패턴을 많이 보시면서 눈에 익숙하게 해 두시는 것이 다른 기타 한문 문장을 보는데 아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한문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겼으니까 거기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어떤 그 과정, 예를 들자면 이제 사서 과정이겠죠. 대학 논어 맹자 중용, 물론 또 그 외에 뭐 고문진보나 기타 사서 같은 뭐 통감절요 같은 책을 통해서 이제 조금 더 깊이 있는 그 글을 볼 수 있는 어떤 그 과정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한문 공부가 지금 우리가 패턴을 공부를 하고는 있지만 그게 하루아침에 쉽게 또 한 번 보고 두 번 보았다고 해서 금방 익혀지는 건 아니고, 얘도 우리 속담에 빨리 먹은 밥이 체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걸 한문으로 하면 바쁠 망자에 먹을 식자에 목매이다 열자에 목구멍 인자가 있어요. 그래서 망식 열인이라고 하는데, 빨리 밥을 먹게 되면 목구멍이 맥혀서, 즉 목에 막혀서 음식이 체하게 된다라는 뜻인데, 한문 공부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급한 마음으로 하루아침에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공부하다 보면 그것이 또 쌓이고 또 쌓였을 때 어떤 그 에너지가 극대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 한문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공부도 마찬가지겠지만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공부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문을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